안녕하세요. 와이레디의 윤동규입니다.
안녕하세요, 윤입니다.
네, 아, 계속 여러분들한테 좋은 예, 단어 암기법 알려주시고 계신데요.
네네네. 음. 음. 네네.
오늘 또 어떤 단어를 또 어떻게 또 효과적으로 암기할 수 있게끔 해주실 건가요?
예, 아, 이거 제가 이렇게 그 연상법, 어, 벌써 이제 그 오째를 맞이하고 있는데요.
음, 네네. 그쵸.
만들어라 머리 아파요.
<laughs>
<laughs> 이게 쉽게 만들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계속 만들고 있어요.
예.
아, 제가 물론 만들어 놓은 것들도 있긴 한데요.
네.
또 만들면서 가는 것들이 또, 어, 많다 보니까, 네, 예, 상당히 쉽지 않습니다.
네. 네네네.
자, 여러분 좋은 정보 주느라고, 어, 상당히 이제 고생하고 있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예, 머리를 그냥 빡빡으로 밀면서 이렇게 저, 아, 머리가 아파가고요.
네네. 네. 그쵸. 머리까지 깎아가면서 그냥 이렇게, 예. 네.
아, 잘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유, 훌륭하신 분이에요.
예, 여러분들 해야 될 일은 뭐예요, 그러면요?
열심히 공부하는 법밖에 없죠.
아니죠.
그럼요.
구독과 좋아요죠. <laughs> 아, 이게, 이게 뭐, 뭐래요?
<laughs> 아, 아, 네. 거기까지 생각 못했네. <laughs> 네.
어, 저 모르네요. 좀 순진한 거 아니에요?
아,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예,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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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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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그동안 제가 화면에다 막 쓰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네네.
음.
어, 뭐 계속 벌써 쓰셨네요.
네, 네, 네. 쓰고 있어요.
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제 사의 기 타금 찍고요.
네. 네. 음. 네.
사의 기루라고 읽어요.
사회기록.
사의 기루.
음.
사의 기루.
음.
근데 이 한자가 무슨 자냐면 차자예요, 차자. 한자를 많이 알면 그냥 뜻이 와요.
음. 네.
차자니까 차자 돌림으로 차단하다.
차단? 아, 차단하다?
어, 그냥 꽉 막아버리는 거죠.
음, 네네네.
아, 가려버리는 거예요. 자, 차, 차단하다.
네.
네, 동사예요, 동사.
차단하다. 음.
차단하다. 자, 이건 또 이제 우리가 어떻게 외우냐면, 어, 자, 지금 여러분 이렇게 뒤에 배경 보시나요?
네네네. 네.
배경이, 에, 경주 배경으로 좀 돼 있어요.
그렇죠.
경주하면 우리 그 경상도 있잖아요?
그렇죠.
요, 오늘은 약간 경상도 버전으로 한번 가볼게요.
음. 음.
예, 경상도에서, 자, 이제 뭐, 어, 놀러 갔어요.
네네네.
자, 어디 이제 그 전통시장을 찾아갔는데, 자, 물, 뭔가 살라 그랬는데, 어, 너무 비싼 거예요.
네. 네. 음.
아, 이거 좀 싸게 주니까.
음.
야, 싸예!
음.
<laughs> 싸예! 엄청 싸예!
<laughs> 네.
싸예! 그러면, 그럼, 그럼 어떻게 돼요?
어. 예.
근데 그럼 귀로 차단해야죠.
예.
<laughs> 어, 네네.
어. 이게 더 싼 건데, 원래. 예, 장사, 장사하시는 분들이니까.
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그냥 뭐, 그래서 그냥 싸다고 하는 거야.
예.
근데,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아, 무조건 싸다고.
자, 기, 뒤에가 기루잖아, 기루.
예. 예.
기루, 기루.
예, 귀를 막아버리는 거야.
기, 기루 차단해버리라고요. 그, 그 진짜 싼 거 아니니까.
아. 예, 예, 예.
말만 싼 거냐, 말만.
그쵸. 맞아요.
자, 조금 더, 그, 약간 흥정이 가능하다 이거예요.
예. 음, 네.
아, 너무 좀 뭐, 장사하시는 분들한테 너무 좀, 어, 너무한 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긴 하는데, 뭐, 발음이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음. 예.
제가 그냥 해봤습니다, 그냥.
일단 암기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그렇죠.
예, 예.
그런 거예요. 혹시 뭐, 그, 장사하시는 분들, 아, 저 미워하지 마시고요.
예.
네.
네.
싸예!
그럼 어떻게 하라고요? 切る?
기를 차단.
어, 切る 차단.
어, 어.
그래서 차단하다.
<laughs> 네.
그래서 오늘 경상도 버전 한다 그랬잖아요.
음, 네.
내가. 네.
아하.
차단하다.
싸에 기루 차단하시기 바랍니다.
음, 遮. 아, 그래서 말 붙여갖고 뭐예요?
자, 좋습니다. 네, 싸에기루.
遮る. 아.
오, 요렇게 하니까 발음이 좀 되네요.
<laughs> 네네네. 그렇죠?
오, 네네네.
재밌죠?
그러네요.
음, 네.
자, 두 번째 거 어떻게 되나요?
네, 요 발음은 우리가 이제 오소우라 그래요.
네. 오소우.
오소, 우.
음, 음, 네.
자, 요 한자 먼저 가르쳐 드릴게요. 덮칠 습자.
아하.
덮칠 습.
네, 습격할 때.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덮칠 습자니까 덮치다 이런 뜻도 나오겠죠.
음, 네네. 네네네.
자, 덮치다.
음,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 일단 뭐 안 써도 되겠습니다만 습격하다.
음, 습격하다.
자, 뭐, 뭐 습격하다 그랬잖아요. 뭐 한 글자만 써볼게요, 그냥.
그죠?
어, 덮치다, 습격하다.
음, 덮다, 습격하다.
네네. 자, 그래서 우리가 그 발음, 발음을 어떻게 한다고요?
네. 덮, 어, 오소우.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네네. 어,
오소.
어, 어.
아, 경상도로. 아, 딱 더 덮치는.
아, 어서, 어서.
오소!
음.
오소! 어, 엄마!
엄마, 어서.
<laughs> 마, 마, 마!
엄마, 이리, 이리 어서, 이리.
<laughs> 그렇죠, 그렇죠. 어서, 어서!
어, 어서.
음, 그렇게 하시면 돼요.
네.
음, 그래서, 어이, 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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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그러면서 뭐예요? 뭐, 뭐 덮치니까. 아, 내가, 내가 할 수 있다, 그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 뭐냐면, 상대방이 덮쳐온다, 이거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음.
어서! 자, 영어로 하면 뭐야? Come on!
아, 예.
이, 영어로 하니까 좀 들어오죠?
아. 음, 영어로 하니까 좀 느낌이 와요.
네. Come on!
어.
자, 딱 덮치, 상대방 덮치는 거예요.
음.
덮친다, 습격하다, 어떻게 해야 돼요?
어. 어서.
그렇죠.
어서.
어서.
음. 딱.
어서!
음. 쫙 한 다음에 이, 이거잖아요. 이거.
그렇죠. 그죠.
어서.
어서.
음.
아이, 멋있잖아요. 경상도 버전.
<laughs> 어.
네, 오늘은 경상도 버전으로.
이게 경상도 이 멘트 이런 것들이 좀 강하면서 이게 역시 아우라가 있네요.
음. 음. 예, 예. 네네네. 예, 예. 뭐, 뭐, 어서, 어서!
음. 음.
어서, 어서! 딱 이렇게 던지는 거예요.
어서, 어서, 어서.
어서!
음.
어서 마!
<laughs>
<laughs> 이 경상도 그지 같네요. 아, 그러니까 경상도가 그지 같은 게 아니라, <laughs> 아, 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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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우리, 우리가 하는 말이 그지 같다고요.
뭐야? 예. 아, 우리가, 우리가 사투리, 우리 사투리가, 아, 우리가 사투리 못하죠.
우리 사투리가. 어, 우리 사투리 못하니까 참 그지같이 우리가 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
예, 그쵸. 예, 그래서 우리가 좀 이렇게 정확한 사투리가 아니라서.
서울 사람이 경상도 사투리 내면 이상해.
네. 예, 이상해. 안 돼.
예, 이상해, 이상해.
예. 예.
이상한데 오늘 어쩔 수 없어요. 그냥 경상도 버전이니까.
네. 누군가 덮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네.
그러면 딱 어떻게?
음.
팍! 오소.
그렇죠, 그렇죠.
음.
어서, 어서.
<laughs> 한 판, 한 판 하이소.
아, 해서.
<laughs>
<laughs> 해봅시다.
한번 뗍시다.
아, 그렇죠. 한두 뺏기 할래, 예?
<laughs> 그건 아니다. <laughs> 자, 예문, 예문, 예문 들어가시죠.
아, 뭐, 뭐. <laughs> 어떤 사람이 그랬잖아. 한두 뺏기, 한두 뺏기 할래, 예.
어? 예, 예, 할리 아저씨가 했었죠.
그래, 그랬잖아요. 예. 아, 할래 했죠.
네.
아, 히로뽕, 히로뽕 모으셨어요. 히로뽕. 아, 나중에.
<laughs> 네.
예.
자, 그럼 예문 들어가 볼까요, 이제?
자, 그래갖고요.
네.
예, 자, 이거 오늘 기억 많이 남죠?
네, 아우.
어, 경상도 버전.
예, 아, 그러네요.
와, 이거 뭐, 아, 끝내주잖아요? 재밌잖아요.
예, 싸해.
예, 싸예, 싸예, 기루, 어, 기루, 기루 차단.
<laughs> 예, 어서.
네.
<laughs>
그렇죠. 자, 이제 그, 예문 들어갑니다.
네.
자, 예문, 예문 오늘 어렵지 않아요.
네.
자, ドアを, ドア가 그 도어, 도어, 문이죠.
음, 도어.
그 다음에, 閉めて.
음. 네.
자, 閉める가 닫다.
네네네.
닫을 패자. 예, 닫고.
음. 네.
자, 문을 닫고.
문을 닫고.
그 다음에 요 한자가 소음이에요. 소음.
음.
소음이니까 발음 비슷하게 하시면 되거든요.
어.
어렵지 않습니다.
소.
아, 소니까 소. 그 다음에 음은 오, 옹 그래요.
소.
옹.
옹. 음.
예, 음이니까 옹.
음.
그래서, 어, 그죠?
웅 갖고. 음. 음.
소옹.
송.
이게 바로 소음이에요.
그죠?
소음을, 이거 안 적어도 알겠죠?
음.
발음 어떻게 한다고요?
네.
예, 어떻게 해야 돼요?
차단하다. 이거.
음.
이거는 싸이에, 어, 그, 귀로.
어, 어, 切る. 어, 그래서 붙이면 遮る.
어. 사이기로. 사이기, 사이로. 음.
遮る.
사이기로.
알겠죠? 네, 약간 그냥 발음상 그냥 싸라고 한 거고요.
네네. 음.
<laughs> 싸라고 이제.
아.
예, 예, 이제, 어, 경상도 저기 뭐 발음으로 일본어 발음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음. 네. <laughs>
<laughs> 아, 싸예, 사예기루 그러면 안 돼요, 또.
아니, 사이기로 하면 못 알아듣나요, 혹시?
어, 잘 못 알아들어요.
아, 그래요?
예, 遮る.
어, 사이기로로 하셔야겠네요, 그러면.
음, 그렇죠. 어, 싸, 사이기루 그러면 안 돼요.
음.
자, 遮る.
네.
자, ドアを閉めて騒音を遮る.
네네. 음. 음.
됐죠? 그래서 문을 닫고 소음을 차단하다.
네네. 음. 차단하다. 음.
자, 뭐 그대로예요.
네.
네, 이거 뭐 그대로 어, 써먹을 수 있는 바로 예문이고요.
오케이. 네네.
자, 다음 예문. 新たな, 아라, 新たな.
음. 알아. 아라타나.
새로운이란 뜻이에요.
음.
새로울 신자.
네네.
新たな. 그 다음에 요 한자 읽을 수 알죠?
음.
뭐예요?
이거 부.
부, 불, 불.
네.
그 다음에 뭐예요?
아니 불자니까.
예, 불에다가 옆에는 안자잖아요.
예. 부. 안자.
자, 불안.
아, 불안.
불안하다. 자, 새로운 불안에.
아, 예, 예.
그 다음에, 자, 이건 아까 우리 했잖아요.
네네네.
襲う가 기본형이잖아요.
음. 그죠.
그래서 오늘 수동으로 만든 거예요. 아니, 襲われる라 그래요.
음. 오소아래로.
과거형으로 襲われた. 그럼 이건 수동의 과거거든요.
아하.
그래서 어떻게 하면 돼요?
네네네. 그럼 덮쳤다. 뭐 습격했다.
아니, 어, 아니요.
예.
그 수동이니까. 자기 당한 쪽이잖아요.
수동, 아, 덮침을 당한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덮치면 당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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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스-, 습격 받았죠. 그럼 이거를 새로운 불안에, 어, 습격받았다 그러잖아요.
그쵸.
해석 이상하죠?
음. 새로운 불안이 엄습해왔다. 뭐 이런 건가요, 그럼?
그, 그 맞아요. 새로운 불안에 엄습해온 거고요.
아. 네네네.
어, 아니면 그 새로운 불안에 이렇게 휩싸이는 거죠.
음. 음.
자기가.
네네네.
그렇죠? 그래서 그 어떻게 보면은 그 이 수동으로 만들었을 때 해석이 너무 여러 가지예요. 근데 뭐 이거를 조만간처럼 그 엄, 어, 엄습해 왔다 상관없어요.
네네네. 음, 네.
새로운 불안이 엄습해 왔다는데 그 불안에 예, 자기가, 어, 이렇게 그, 그쵸, 어, 덮쳐지는 거잖아요.
네네. 음. 덮쳐졌다. 음.
휩싸인 거죠, 이게.
네네네.
음, 그래. 그래서 그렇죠.
불안이 덮쳐왔다.
어, 덮쳐, 뭐, 불안이 덮쳐왔다 해도 상관없고요.
음흠.
어, 돌려서 얘기도 해도 상관없고요.
네네네. 음흠.
어, 어, 거기에 뭐, 어, 뭐 당한 거죠, 일단은.
네네네.
음, 네.
그죠.
그래서 결국 새로운 불안으로 인해서, 어, 자기 마음이 그 싱숭생숭해지고, 막 이런 그 느낌이거든요.
네. 음흠. 음. 네. 네. 아, 누군가 덮쳐오면 불안하죠.
그렇죠, 그렇죠.
네. 어서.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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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오, 오서 하면 돼요, 오서.
<laughs> 예.
네, 오, 오서인데, 어서 오서 이렇게 하면 되는데, 예, 근데 이게 당하는 입장은, 아, 좀, 좀 그렇습니다.
네. 예. 음. 네, 그러네요.
네네네. 음, 오소하랬다.
네. 어서 말했다. 네.
네.
이거 좀 많이 읽어야 될 것 같아요, 사실.
네네네.
예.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강의를 서포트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제 입장에서 이제 단어가 좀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이제 일본어를 정말 공부하시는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이 단어를 포함한 문장을 아예 암기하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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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음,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자, 오늘 그러면 여기까지 하실까요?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음,
오늘 그러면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네.
네, 여러분들도 복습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